안녕하세요. 저는 1교구의 송남석 성도입니다. 새생명반 공부를 하기 전 저는 남을 미워하는 마음이 가득하여 알지 못하는 상대에게조차 미워하는 생각을 하는 그런 악독함이 있었습니다. 작았던 미움은 점점 커져 걷잡을 수 없는 분노가 되었고 그것은 너무나 큰 스트레스여서 항상 저는 갑갑하고 답답하여 위축되어 있었습니다. 점차로 굳어지는 마음, 굳은 표정, 경직된 언어, 그런 굳은 표현들. 안타깝고 힘든 날들을 보냈습니다. 그리고 제 자신조차 미워해야 할 정도로 분은 가득했고 모든 것이 불가능해 보였습니다. 결혼 전 당시 여자친구였던 지금의 아내를 통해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에게 만나주신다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. 그 말은 무언가 단서와 실마리가 되어 제 마음의 여러 궁금증과 갈증을 모두 해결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내가 지니고 있지만 이미 내 한계를 넘고 넘어 크게 자라난 마음속의 분과 답답함, 어쩌면 그것과도 연관이 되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결혼을 하고 와 우리 교회에 등록하여 새생명반에서 공부하던 중 목사님을 통해서도 아내가 했던 말과 같은 말을 들었습니다. 또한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게 되면 감정의 뜨거움과는 상관없이 새로운 생명을 얻는다는 말씀도 듣게 되었습니다. 조금 놀라웠습니다. 알듯 말듯한 실마리가 곧 풀릴 것 같았습니다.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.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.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입니다. 금요일과 토요일 아내와 성경을 읽던 중 무언가 실마리가 풀릴 것 같은 마음이 새생명반 공부 중 더 와닿았습니다. 그리고 1시간 뒤 주일 예배 시간에 사랑에 대해 말씀하시는 담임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는 말씀이 제 마음에 찾아오면서 예수님의 마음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. 예수님을 알게 된 그 사랑의 순간 누군가를 미워하던 마음이 눈이 녹듯 사라졌습니다. 스스로 미워하던 구속에서 벗어났습니다. 말씀을 통해 모든 것을 용서하고 사랑으로 덮는 예수님, 그분을 닮아가고 싶어하는 제 모습을 발견했습니다.
내가 알고 느낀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, 그리고 내게 찾아오는 순간순간의 어려움들을 모두 용서하는 것, 그것이 이제 제 삶의 소명이 되었습니다. 큰 업적을 세우지 않아도, 큰 공을 이루지 않아도 용서하는 사랑을 한다면 이미 그것이 큰 승리입니다. 그리고 그러한 사랑과 용서는 예수님을 기쁘게 드리는 일이 틀림없습니다. 이 확신 가운데 이제는 가정과 이웃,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도 용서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용서하고 서로 사랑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나 자신을 온전히 찾고 발견할 수 있도록 장려하며 기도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통해 나를 온전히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